탑단지입니다. 다음 정류소.
아, 안 찢어. 됐다. 우와.
와우.
귀여워.
완전 보들인데?
그러니까. 이거 쓰레기 어디다 놓지? 꼬리도 움직여. 헐.
너무 느린데?
도로에서 그런가? 애가 좀.
여기 비늘 있어. 비늘 많더라. 또 돌아준대. 돌아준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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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또 걸렸어.
빨리 뒤집어 주세요.
어.
얘 뭐 관심이 없어. 막 간식 달라는 거야 지금.
아니, 걸리잖아, 자꾸.
근데 진짜 오늘.
그래, 오늘 감아야 돼, 어차피.
아니 지금 감아야 돼.
공이야. 어머, 내가 간다. 안 가, 안 가. 이렇게 안. 봐봐. 언니가 잘 막아야 돼. 공이, 봐봐. 막았다! 공이야, 공이 봐봐. 움직여. 어머, 좀 잡아. 아닌가 봐. 아줌마.
오.
어. 반응 있어. 어, 더러워, 더러워, 더러워.
장갑 끼고 만지라고 하잖아.
어, 그러면 장갑 주고 얘기를 하잖아.
더러워 죽겠어 진짜. 이게 다 왔는데 너와 이리 와 너도.
어, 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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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 있어.
어, 얘
<laughs> 못 가게 막아. 어머, 아, 물었어. 물었어, 물었어. <laughs> 기다려. 반응 좋네. <laughs> 우리 눈치 때문에 제대로 잡지 못한다. 이리 와. 들어봐. 그렇지. 어, 먹어, 먹어, 와. 지가 막 오는 건 처음이겠지.
야 치토 우리 안 먹는다. 치토 이리 와.
아니, 기다려. 치토 좀 기다려봐. 놀고 있잖아. 부르지 마.